자, 다음 정부 규제입니다. 그 표는 참고삼아 한번 정리했으니까 보시면 되겠고, 자, 경제 규제와 사회 규제 됐습니다. 이거는 뭐 너무 쉬운 내용이니까 일단 넘어가시고, 다음 페이지. 직접 규제와 간접 규제의 차이는 잘 아시죠? 그죠? 직접 간접 규제는 됐습니다. 일 번 준, 볼드체 준수 미준수를 피규제자가 선택한다. 이게 선택권이 있으면 무슨 규제? 간접 규제고, 오로지 선택권이 없이 준수만 하면 직접 규제가 됩니다. 명령 지시적 규제라 그러고 시장 유인적 규제라고 얘기합니다. 자, 밑에 자율 규제, 공동 규제, 규제 협의. 자, 요거 B 해주시고, 요즘에 이게 많이 나오죠. 일반적으로 주체는 당연히 정부인데요. 그러나 예외적으로 규제 주체가 정부가 아니라 자, 피규제 산업 동그라미 업계인 경우가 있는데 이를 자유규제라고 합니다. 동그라미 삼 번에 바로 가시죠. 변호사, 법무사, 그 다음에 뭐, 뭐가 있어요? 뭐 의사도 있고요. 뭐 변리사도 있고, 이러한 전문 작업 자격들은 정, 그 관료들이 정확한 경험이나 전문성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규제에 대한 권한을 이쪽한테 넘겨버리는 거죠. 됐습니다. 특징. 동그라미 일 번 규제기관이 행정력 부족 밑줄. 그래서 자기들이 실제로 집행하기 어렵다는 얘기고, 이 번 기술적 전문성이 현저히 낮다. 맞죠? 관료들이 뭐 수술을 해봤겠어요. 그죠? 뭐 의사가 의료 시술했는지 어떻게 합니까? 그죠? 삼 번 피규제 집단은 여론 등의 자신에게 불리하게 돌아갈 것을 스스로 규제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죠? 요즘에 이제 요게 이제 삼 번이 뭐겠어요? 유치원법이잖아요. 유치원법. 유치원법 터트리고 나서 이제 뭐 사립 유치원들이 뭐 서로 몸살이죠. 우리가 뭐 하겠다고 막 발표하잖아요. 전형적인 지금 자율규제의 사항이죠. 근데 사 번, 그렇죠. 왜 변호사, 의사는 해주는데 뭐 노무사는 왜 안 해주냐? 왜 공무원들은 왜 안 해주냐? 이런 식으로 되니까 이른바 공평성 문제 밑줄, 공평성 침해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게 많이 나옵니다. 됐죠? 핵심적인 특징은 아시겠죠? 넘어가시죠. 요즘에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이거죠. 수단 규제는 투입 규제입니다. 다시 뭐라고요? 수단 규제는 투입 규제. 자, 투입 요소, 생산 요소, 생산 기술, 생산 수단을 규정합니다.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게 뭐라고요? 친환경 농수산물을 쓰라. 이런 가정하고 있는 거죠. 친환경 농수산물을 쓰면 맛은 더럽게 없어도 영양가는 엄청 좋을 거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 거죠. 좋은 산출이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거죠. 삼 번.
그렇죠. 성과에 대해서는 규제하지 않아요. 근데 사실 여러분, 투입 규제와 성과 규제를 동시에 하면 기업들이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가 없어요. 이게 여러분, 이게 연애에 대, 연애에 대입해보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연애를 본격하기 전에 썸은 삼 개월 이상 타야 된다. 전형적인 투입 규제죠. 재밌겠다, 그것도 그지. 강제 썸 타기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이게 반대가 있죠. 자녀가 있는데 이혼하려면 이혼 숙려제 삼 개월인가 육 개월 있죠. 성급한 이혼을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극혐으로 반대합니다. 아니, 결혼을 하기 전에 삼 개월간의 예비 탐색 과정을 거치는 이런 거 없잖아. 결혼은 마음대로 하기로 하면서 왜 이혼은 마음대로 못하게? 애기 때문에? 애기가 없으면, 물론 애기가 없으면 숙려제도가 없긴 합니다. 내가 보기엔 그 개인의 자유에 대한 가장 심각한 침해죠. 간통죄가 여러분 위헌 판결 났죠? 이건 뭐 내가 뭐 그렇다고 <laughs> 간통을 저지르겠다는 건 아닌데, 간통죄가 위헌 판결 난 거는 성적 자기결정권이잖아. 내가 보기에는 이혼보다는 간통이 더 도덕적인 비난 가능성이 더 높지 않나? 근데 그거는 위헌인데 이 제도는 여전히 있어. 좀 이해하기 힘들지 않나? 그렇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뭐라고요? 투입 규제, 투입 규제 됐습니다. 단점은 어, 방금 했잖아요. 친환경 농수산물이 엄청 비싸죠. 그잖아요? 뭐 이런 시설이나 이런 기술을 쓰라고 하는 것은 엄청 비싼데 기껏 썼더니 맛은 더럽게 없고 영양가도 안 좋아. 그래서 단점이 사회적 목표치를 달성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성과 규제나 산출 규제는 넘어가시고 삼 번 원료에 대해서는, 즉 뭐에 대해서는 규제하지 않아요. 투입이나 수단에 대해서는 규제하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죠. 네가 무슨 원재료를 쓰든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삼성급, 미슐랭 원스타급 아니면 제주도로 옮긴 연돈만큼의 돈가스를 만들어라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그 돼지고기가 불량품이든 생각, 신경 안 쓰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단점. 사회적 목표치가 설정하기 어렵죠. 아니 학교 급식이 뭐 미슐랭 원스타는 너무 높잖아. 그렇다고 김밥나라 수준은 좀 너무 낮죠. 어디가 좋을 것 같아? 그건 목표치 모르는 거야. 근데 이게 좋은 것만 기업의 자율성을 부여줘요. 이게 여러분 좋은 기술이 잘 생각해봐요. 호텔 음식이 맛이 없으면 안 되지. 왜요? 재료가 좋잖아. 이거 뭐 제주도의 연돈이라는 그, 그 돈가스 가보고 싶다 정말. 왜 칭찬, 장인 정신도 장인 정신이지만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썩 좋은 재료니까 아닌데도 그걸 만들어내는 그게 기술이지. 아니, 좋은 재료 가지고 조, 맛 없게 만드는 게 기술이지. 맛 있게 만드는 게 기술이냐? 생각해봐. 좋은 재료 쓰면 당연히 음식이 좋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그 진짜 좋은 기술은 뭐라고요? 좀 안 좋은. 그래서 이제 서울대가 욕먹는 이유가 전국에, 전교에서 일 등 하는 애를 데려가서 일 등 한다고 자랑할 게 아니잖아. 막말로 한 삼십 등 하는 애를 데려가가지고 일 등 시켜. 그래야 지들이 lecture가 좋은 거지. 아니 똘똘한 놈 데려가가지고, 아, 박태환 데려가면 나도 일 등, 야 수영 열심히 해, 화이팅! 이것만 해도 금메달 따겠다. 근데 박태환 감독, 뭐 감독님은 왜 그렇게 칭찬받아? 우리나라가 이때까지 그런 성과를 이뤄낸 적이 없었잖아. 그런 거야. 내가 말하는 거야. 그래서 이 굳이 하나를 선택한다면 여러분들 나중에 여러분들 나중에 행정할 때 선택한다면 절대 투입 규제를 하면 안 돼요. 굳이 가장 좋은 거는 과정 규제거든. 각 생산 과정만을 규정하는 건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정말 이 과정을 설계하기가 엄청 힘들어요. 투입 규제나 성과 규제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뭘 선택해라? 그렇죠. 성과 규제를 선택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야지 기술 개발이나 기술 혁신이 촉진돼요. 사회적 목표치를 설정해 놓고 하면 됐습니다. 자, 답은 관리 규제, 해썹, 생산 과정, 제조, 가공, 보송, 유통 각 단계에서 위생관리를 시키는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네가 어떤 원재료를 쓰든지 내가 안 묻겠다. 그 결과물이 성과물이 어느 정도인지도 내가 안 묻겠다는 거죠. 오로지 각 과정의 위생을 철저하게 거치도록 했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것도 상당히 좋아합니다. 저는 요즘 나 생긴 거와 다르게 엄청 음식점 고를 때 쓸데없는 거 뭐 고르는지 아시죠? 인테리어. 나 좀 불량스러운 식당은 웬만하면 잘 안 가. 있잖아. 그래서 나는 가장 좋아하는 식당이 주방 시설이 투명하게 보이는데 그 요리하는 분들이 막 이렇게 모자 쓴 거 있죠. 그런 것도 좀 예민하게 반응해. 항상 그러지. 생긴 거는 산도둑처럼 생겨가지고 뭐 산도죽은 위생 따지면 안 되나? 누구 뭐 손톱 이렇게 있잖아요. 요리하는 분들 손톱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유심히 봅니다 좀. 휴게소에서 이제 뭐 이렇게 우리 아들 딸들 고르는데 저는 한 바퀴 쭉 돌아보는데 아빠 뭐 먹을 거야? 어, 손톱 깎은 사람. <laughs> 손톱 깎은 사람. 그렇습니다. 위생. 그래서 저도 이 음식을 고를 때는 해썹, 이 마크 유명하죠? 아시죠? 참고로 여러분 해썹 마크 따려면 엄청나게 깐깐합니다. 이거 있는 업체 거를 많이 이용해줘야 돼. 알았죠? 과정 규제입니다. 이 답이 뭐예요? 이거 과정 해썹 사면 나한테 이런 말 하면 안 돼. 해썹 선생님 해썹 있는 거 샀더니 맛이 더럽게 없던데요. 야 봐봐, 단점 봐봐. 성과 규제 <laughs> 단점 있잖아. 해썹을 거쳤다고 해서 맛이 좋은 게 아니야. 알았지?
그 생산 과정이 아주 위생적이고, 그죠? 아주 깨끗했다는 걸 담보해 줄 뿐이지 맛이 좋다는 거지 원재료가 좋다는 건 아니다. 그죠? 됐습니다. 제이큐 윌슨 A. 아, 이게 제이큐 윌슨이 와, 진짜 작년에도 이천십구 년에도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일단 이런 표가 있잖아요. 객관식에서는 이런 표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 이게 많은 암기를 요구하죠. 속된 말로 하면 대충 때려잡을 수가 없죠. 이거는. 갑시다. 편익 동그라미 치시고 집중 협소 동그라미, 광범위 분산 동그라미, 비용 피해, 분산 광범위, 집중 협소. 자, 제가 이 표를 할 때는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어떤 기준인지 아시죠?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의 순서로 하겠습니다. 대중정치, 다수의 정치, 이건 얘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종교, 낙태, 차량 십부제, 자, 음란물 규제, 방송 출판 규제. 그러니까 누구나 다 혜택을 누리면서 누구나 다 비용을 부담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차량 십부제, 예를 들면 이제 뭐 그런 거 있죠. 여기 뭐, 뭐 신호등 체계를 바꾼다든지 이런 것들. 자, 공익집단 동그라미, 최고 결정자 동그라미. 공익집단이나 최고 결정자의 이해관계가 많이 반영됩니다. 자, 옆에 고객정치, 이게 가장 시험 많이 나오죠. 비용은 협소하고, 아, 광범위하고 편익이 협소하니까 거의 대부분 여러분 그냥 옆에 진입규제 밑줄 짝. 특이한 게 농산물 최저가격제죠. 농산물 최저가격제 됐습니다. 농산물 최저가격제가 이게 왜 진입, 고객정치죠? 농산물 최저, 최저가격제를 하면 소수의 농민들만 혜택을 누리죠. 농산물을 사먹는 우리나라 국민 뭐, 대다수는 뭘 부담해요? 더 많은 돈을 줘야 되잖아요. 원래는 무가 여러분 뭐 뭐지 뭐 양파 요번에 그 누구지 백종원 감자인가 강원도 그런 거는 그냥 시장 원리에 놔두면 훨씬 여러분들이 싸게 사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약자인 농민을 보호한다고 명목하에 감자의 일 킬로그램 가격을 뭐 오천 원으로 책정해놨어. 밑으로 못 팔게 해. 그럼 여러분들이 훨씬 싸게 살 수 있었는데 더 비싸게 사 먹어야 되잖아요. 그 혜택은 누구한테 돌아가요? 농민한테만 돌아가죠. 이거, 이거 속으면 안 됩니다. 이거 됐습니다. 이익 집단 정치는 됐습니다. Visibility 밑줄.
이기려고 가시성을 높이려고 합니다. 포획이 발생하죠. 자, 정책 선도자의 정치입니다. 환경규제. 그게 대부분 이제 환경규제죠. 환경규제. 됐습니다. 자, 공공재적 속성. 밑줄 짝. 무슨 얘기죠? 그래서 환경규제를 열심히 하면 국민 모두가 좋아지는데, 그죠? 그 편익이 국민 모두 불특정 다수에게 분배되니까 사람들은 뭐 하려고 한다? 무임승차 하려고 한다는 거죠. 무임승차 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극적 사건이나 사회적 분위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극적 사건이나 사회적 분위기가 가장 중요하죠. 뭐 우리 아픈 얘기지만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가 어떤 면에서는 우리 그런 검사 같은 데에 대한 규제가 통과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는 거죠. 정책 선도자 또는 이걸 정책 기업가라 그럽니다. 정책 기업가의 노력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자, 적대관계 밑줄. 규제 집단과 규제 대상자 사이에 적대관계가 나타납니다. 자, 넘어가시죠. 규제 역설. 이게 이제 시카고, 아, 갑시다. 자, 과도한 규제는 과소한 규제가 된다. 너무 규제를 많이 설정하면 그걸 관리 집행할 수 없기 때문에 과소한 규제가 돼요. 새로운 위험만 규제하면 사회 전체 위험은 오히려 증가한다. 왜냐하면 과거 위험을 간과할 수가 있죠. 됐습니다. 삼 번, 이거는 진짜 맞죠. 액티브엑스 같은 거. 최고 기술을 요구하는 규제는 기술 개발을 저해해요. 왜냐? 다른 기술을 개발해도 그 기술을 쓸 수가 없죠. 왜요? 액티브엑스라는 기술을 쓰라고 의무화됐기 때문이죠. 사 번, 소득 재분배를 위한 규제가 사회적 약자에게 오히려 해가 된다. 최저임금이죠. 최저임금을 인상시키면 기업들에게는 인건비만 부담하고, 그래서 오히려 어떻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일어났죠, 이거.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알바 세 명 쓰던데 한 명을 자르고 내가 실제로 일해버리는 거죠. 그 사람 하나가 뭐 일자리 잃어버리는 거죠. 뭘 올렸더니? 최저임금 올렸더니. 그죠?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객관식인데 말하기 좀 조심스럽게 한데, 저는 여기서 인정하는 건 삼 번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보수주의자들이 만들어 놓은 일종의 뭐 그냥 자기들의 프로파간다다 뭐 이렇게 저는 생각하는데, 요즘 우리나라에서는 뭐 하버드 대학이나 뭐 시카고 대학 놓으면 다 잘 쳐주니까 그 두 대학이 미국에서도 되게 보수적인 대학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그런 이론을 많이 가르칩니다. 오 번 상품 정보 공개 의무화는 오히려 실질적인 소비량을 줄입니다.
왜냐하면 공개하라고 한 것만 공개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규제 피라미드. 규제가 규제를 낳는 현상입니다. Tar baby effect라고 그러죠. 어, 미국 동화 속에 나오는 타르 베이비는 여우를 잡는 인형인데 타르라는 끈끈한 액체를 묻혀놓으면 어느 한 여우가 딱 물으면 다른 여우가 먹인 줄 알고 계속 물어. 근데 너무 끈끈해서 입을 때릴 수가 없다는 거죠. 계속 규제가 규제를 낳는 현상. Tar baby effect. 규제 피라미드입니다. 자, 밑에 양질 관리. 규제 완화는 less는 규제의 양을 줄이는 거고요. 베러는 규제의 품질을 높이는 거고 규제 관리는 규제의 복잡성에 대한 이해입니다. 요거는 자, positive, negative. 이거 시험에 엄청 많이 나오죠. 별표 팍팍 중요한 하시고 됐습니다. 왜 이게 포지티브냐면 뭐뭐뭐의 경우에 허용하는 거니까 허용한 포지티브예요, 네거티브예요? 포지티브 하죠. 근데 이거는 이 경우에 허용한다는 말은 원칙적으로 모든 게 금지되어 있다는 얘기죠. 반대로 밑에 뭐뭐 경우에 금지한다는 것은 단어의 뜻은 네거티브한데 원칙적으로 모든 행위를 허용한다는 거죠. 자, 어디가 자유가 훨씬 더 큽니까? 네거티브 시스템에서 자유가 훨씬 더 크죠. 그죠? 근데 우리나라는 전부 다 포지티브 시스템이에요. 자, 공, 어, 공무원인, 아죠, 그죠. 그죠. 공무원인 근로자는 법률이 허용하는 바에 따라 노동 삼권을 가진다라고 되어 있다. 가지니까 포지티브한 거죠. 근데 그거는 원칙적으로 금지되어 있다는 전제죠. 됐습니다. 요거 시험 잘 놉니다. 나머지는 넘어가시고, 자, 규제 법정, 규제 기본법 구십칠 년에 제정됐다. 규제 법정주의, 규제는 법률에 근거한다. 최소한 규제 일몰제 오 년 동그라미 됐죠. 규제 심사가 사십오 일, 십오 일 이상하죠. 그죠? 합쳐서 육십 일입니다. 규제 영향 분석 사십오 일, 십오 일. 규제 영향 분석 아시죠? 규제를 하고 나서 하는 거예요? 하기 전에 하는 거예요? 하기 전에. 우리나라의 이 영향 분석이 한 세네 개 있는데, 자, 교통 영향 분석, 환경 영향 분석, 규제 영향 분석, 부패 영향 분석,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하기 전에 하는 거다. 이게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 규제 영향 분석의 내용, 규제 외에 대체 수단이 존재하느냐, 규제의 비용과 편익, 경쟁을 제한하느냐. 여러분들 당연히 규제를 되도록이면 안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규제의 비용을 많이 분석할 것 같아요? 편익을 많이 분석할 것 같아요? 비용을 많이 분석하죠. 밑줄. 오히려 이게 많이 나왔죠. 대통령 밑줄, 규제 영향 분석은 어디 소속이라고요? 대통령 소속입니다. 규제개혁위원회. 구 번도 많이 나왔습니다. 국회, 대법원, 헌재. 요거는 당연히 적용이 안 되죠. 왜요? 삼권 분립의 원칙상 얘들을 터치하면 안 되죠. 아, 얘들을 터치하면 국회가 정부 꼬봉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안 되지. 감사원이 항상 얘들이 애매하죠. 그죠? 감사원은 인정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얘기해 볼까요? 이게 공부하신 분들 국가재정법에서 독립기관은 요 네 개 중에 몇 개예요? 네 개 다시요. 헌, 그죠? 이 세 개는 헌법상의 독립기관이고 감사원은 국가재정법상 독립기관이죠. 중앙인사관장기관은 몇 개죠? 거기에 감사원은 빠지죠. 어렵구나. 그만하겠습니다. 한 감사원이 그네 아빠가 만들어 놓은 이 감사원이 여러분한테 엄청나게 괴롭힘을 많이 줍니다. 어떤 때는 포함됐다가 어떤 때는 포함 안 됐다가. 감사원 원장 포함해서 위원이 몇 명이죠? 이천십삼 년 행정사에 시험 나와서 쑥대밭을 만들어 놓은 문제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오, 일, 일 더하면 칠이죠. 오 인 이상 십일 인 이하로 구성하는데 지금 현재 몇 명? 일곱 명. 우리나라 일곱 명이면 잘 들으세요. 거의 백 퍼센트 일곱 명이면 원장 포함이야. 원장을 제외하고 일곱 명이 아니라 거의 다 포함해서 일곱 명입니다. 자, 규제개혁 기본법에 없는 것과 있는 거 있는데 특이한 게 규제 총량제. 법 규정이 없지만 규제개혁위원회가 실시하고 있습니다. 행정지도가 나와 있습니다. 행정지도는 의, 동그라미 일 번 지도, 권고, 협조, 알선, 조언. 됐죠? 비권력적 사실행위. 행정법 하는 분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근데 왜 행정법에서는 이렇게 공부하는 행정이 이렇게 공부해요? 이 행정지도가 행정학에서는 뭐라고 설명해? 사실상 규제라는 거지. 어떤 말은 이제 좋게 얘기하면 뭡니까? 어, 이, 이 피규제자에게 선택권이 엄청나게 많이 부여된 규제죠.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잖아요. 여러분 오늘 집에 가는데 비가 무심천에 비가 많이 와서 자, 요 길 말고요 저쪽 길로 가시죠. 나 같은 사람들은 방골길에서 어 저리 비켜! 나 이 길 갈 거야. 나 가도 돼. 그럼 이제 물이 이렇게 불어서 경찰권을 발동해서 강제로 내를 끄집어내야 되겠지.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다 착해서 어떻게 해요? 네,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길 돌아가겠죠? 자발적 협력에 기대하는 거죠. 만약 여러분 돌아가다가 사고 났어. 여러분들이 아, 이 아저씨가 아, 아저씨 아니지. 경찰이 돌아가려고 했는데 돌아가 사고 났다. 그래서 소송 제기하면 안 받아줘. 왜요? 그 사람은 그냥 이렇게 해달라고 부탁한 거지. 그지? 여러분들이 뭐 스스로 결정하는 거죠. 단점 봅시다. 불분명한 행정책임, 미흡한 구제수단. 행정절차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거 아시죠? 뭐, 뭐 요구하면 해줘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행정지도는 행정에서 왜 배운다? 이런 거죠. 내 것 아닌 내 것 같은 내 것 아닌 그것처럼 규제 아닌 규제 같은 규제 아닌 것. 뭐라고요? 행정지도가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